안녕하세요, 빡태입니다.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장축에서 출발해서 장장으로 치는 No English 기준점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기초적인 부분인데요. 굉장히 기초적이지만 중요한 부분이라서 한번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정사각형 두 개가 붙은 게 테이블인데, 정사각형 안에서의 No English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그걸 벗어났을 때에 대한 기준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회전을 썼을 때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러면 알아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갈게요. No English라고 하면 무회전이죠. 무회전이라고 하면 지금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정사각형 두 개가 붙어서 테이블이 됐습니다. 출발이 이 정사각형 안에 있을 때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출발한 지점에서 이제 한 포인트에서 그거의 절반인 지점을 치면 코너를 돌아서 제가 출발한 지점의 건너편으로 간다. 두 번째 포인트 출발일 때 그거의 반, one point를 치면 무회전, 네, 두 포인트로 맞죠? 네, 3포인트에서 1포인트 반 치면 코너로 들어가서 또 반대편 3포인트 가겠죠? 한번 쳐볼게요. 네, 정사각형 마지막 4포인트로 왔는데요. 그럼 4포인트의 절반인 2포인트를 쳐보겠습니다.
네. 정사각형 안에 있을 때는 외우기도 쉽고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걸려 있을 때 방금 쳤던 것처럼 2포인트를 보내볼게요. 네, 지금 같은 경우도 왼쪽으로는 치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죠. 근데 이 오른쪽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3포인트의 절반이 되는 1포인트 반지점으로 가면 코너를 돌아서 반대편 3포인트로 간다고 했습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포인트에 1포인트. 네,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까지는 이제 정사각형 안에 있는 상황을 해봤는데요. 이제 벗어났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다섯 번째 포인트에서 2포인트 반을 쳤을 때, 네, 다섯 번째 포인트로 날라올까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Nope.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한 포인트가 나갔잖아요. 그러면 반 포인트 앞으로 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쳐볼게요. 네, 두 칸이 벗어났을 때 6포인트에서 3포인트, 네, 7포인트에 3포인트 반을 칠 건데 중간에서 세 칸이 벗어났으니까 중간에서 한 칸 반만큼 오겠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조금 앞에 떨어졌는데 지금 보면 테일마다 좀 다른데요. 네, 지금 바라보고 들어오는데요. 마지막 8포인트를 치면 바라보고 들어올 건데 굉장히 좀 미끄럽거나 부드러운 테이블에서는 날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테이블이 좀 정확하기 때문에 이 바라보고 들어오는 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8칸에 네 번째 칸 치면 일로 오겠죠? 한번 쳐볼게요. 네, 그냥 시계 방향 팁을 사용할 건데요. 코너를 기점으로 one tip을 줬을 때는 5가 늘어날 거고요. 그리고 two tip을 줬을 때는 one tip 이후부터는 3씩 늘어나서 8, 3tip에서는 11이 늘어날 겁니다. 지금 제가 8 위치에다 두고 빈 쿠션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2시 방향 주고 한번 쳐볼게요. 네, 정확하게 키스가 났죠. 11 지점에다 두고 3시 방향 팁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반 포인트에 오는 것은 one tip을 주고 네, two tip을 주면 네, 8지점. 네, 마지막으로 3.
그러면 오늘 배워본 기준점은 그 정사각형 안에서는 기억하기 쉽게 내가 출발한 지점의 반대편에 가면 되지만, 이 정사각형을 벗어난 이후에는 내가 정사각형 끝 지점에서 떨어진 만큼의 절반 지점에 온다. 지금 한 칸씩 했지만 예를 들어서 한 칸 반이다. 그럼 한 칸 반이니까 7.5포인트만큼 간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입사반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사각형 안에 있는 것들은 많이 알고들 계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벗어났을 때 얼만큼 보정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봤고요. 그리고 무회전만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회전을 줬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같이 알아봤습니다. 한번 구장에서 연습을 해보시고, 그리고 다른 시스템들보다도 이 기준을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다른 이제 시스템들은 회전을 많이 일단 사용하잖아요. 근데 무회전으로 처리할 수 있는 공들은 이왕이면 무회전으로 해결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확률도 좀 더 높아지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두께가 좀 더 두꺼워지기 때문에 에러 확률을 좀 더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